신도님, 많이 힘드시죠? 저희 기도원이 깊은 산속에 있다 보니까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깨끗한 공기도 마시고 풀냄새도 맡고 기분 좋지 않나요? 음, 많이 힘드세요? 우리 신도님이 조상님께 기도가 부족해서 이 길도 힘들게 느껴지시는 걸 거예요. 어휴, 땀봐. 분명 기도를 꾸준히 드리다 보면 이 길도 힘들지 않게 느껴지실 거예요. 저만 믿으세요. 그럼 신도님, 오늘은 조상님께 기도드리기 전에 스승님과 함께 아주 짧은 기도 시간을 가질 거예요. 아주 짧은 기도 시간이니까 음, 절대 떠들면 안 되고 스승님과 함께 기도를 드리면 돼요. 스승님 오셨어요? 그러면 스승님도 오셨으니까 저랑 함께 기도를 드리도록 해요. 절대로 떠들시면 안 돼요. 선생님이 기도 시간에 떠들면 정말 싫어하거든요. 그러면 저와 함께 기도를 드리도록 해요. 양손을 모으고 눈을 감아주세요. 우리 온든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게 해주시고 저도 모두 모두 행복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구독 안 하신 구독자 여러분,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리고 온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신도님, 조용히 하세요. 노래 부르시면 어떡해요. 행복하게 해주세요. 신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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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무시면 어떡해요? 안 주무셨다고요? 에이, 누가 봐도 이렇게 꾸벅꾸벅 졸고 계셨는데. 다음 기도 시간부터는 절대로 떠들면 안 되고 졸으셔도 안 되고 노래 들으셔도 안 돼요. 아시겠죠? 오늘은 저희 신도님이 첫날이니까 우리 스승님도 신도님을 용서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신도님, 스승님께서 오늘 우리 신도님이 조상님께 기도드릴 제사상을 준비하는 동안 귀를 조금 더 깨끗하게 해서 복의 길이 활짝 열리도록 한번 도와드릴게요. 아까 전에는 복귀를 막고 있는 아주 나쁜 기지들을 제거를 해줬잖아요. 오늘은 이제 기도를 드리기 전에 몸과 마음을 정화한다는 생각으로 귀를 조금 더 깨끗하게 닦아줄 거예요. 귀를 깨끗하게 닦아드릴 때는 저희 스승님께서 특별히 만드신 깨끗한 물로 닦아드릴 거예요. 이 물은 아무에게나 사용하는 물이 아니고 저희 신도들에게만 특별히 제공되는 물이에요. 우리 신도님, 그러면 제가 귀를 조금 더 깨끗하게 닦아드릴 테니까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고 심호흡하시고 앉아 계실게요. 기도를 조금 더 드려도 좋고요. 음, 절대 수돗물 아니고요. 먹는 물도 아니고 저희 스승님께서 특별히 만드신 신비의 물이에요. 스승님께서 만드신 특별한 신비의 물은 저희 신도원들에게만 제공되는 거기 때문에 밖에서는 절대로 찾아볼 수가 없어요.
신도님 이렇게 귀를 깨끗하게 정화할 때 향긋한 냄새가 안 나세요? 아무 냄새도 안 나세요? 우리 신도님은 확실히 기도가 부족한가 봐요. 저는 마치 꽃잎처럼 향긋한 냄새가 나거든요. 우리 신도님도 분명히 기도를 열심히 드리다 보면 향긋한 냄새가 나실 거예요. 반대쪽도 이렇게 귀를 깨끗하게 닦아준 다음에 귀 안속도 깨끗하게 정화시켜 드릴게요. 신도님, 이거 보이세요? 이게 우리 스승님께서 특별히 만드시는 신비의 물이에요. 오늘 우리 신도님 귀를 신비의 물로 정화시키고 있는 거예요. 귀 안속도 꼼꼼하게 신비의 물로 정화시켜 드릴게요. 어, 이 신비의 물약 레시피는 저희 스승님만 알고 계세요. 제자인 저도 아직까지 신비의 물 레시피는 몰라요. 자, 그러면 귀 안속 깊숙이까지 정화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정화시켜야지 조상님께 기도드릴 때 조상님이 화를 내시지 않을 거예요. 항상 기도를 드릴 때는 몸과 마음이 깨끗해야 돼요.
우리 신도님도 빨리 향긋한 냄새가 났으면 좋겠네요. 저만 이렇게 향기로운 냄새를 맡는 게 너무 죄송스러워요. 음, 우리 신도님 벌써 지루하고 졸리세요? 우리 신도님 몸이 많이 힘드신가 보네요. 오늘 열심히 기도를 드리면 몸도 튼튼해지실 거예요. 지루한 거는 조금만 참아주실게요. 아까 전에 복의 길을 열어줬기 때문에 지금은 복의 길을 깨끗하게 정화시키는 작업이기 때문에 금방 끝나실 거예요. 우리 신도님이 마음을 비우시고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면 정화가 금방 끝나실 거예요. 그러니 지금처럼 노래 부르시지 말고 졸고 있지도 말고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고 조상님께 기도드릴 마음만 생각하세요. 따끔따끔하죠? 나쁜 기운들을 뽑아내고 있어요. 자, 신도님 반대쪽. 반대쪽 귀도 깨끗하게 정화를 해드릴게요.
스승님이 만드신 신비의 물은 한 방울 한 방울이 소중해요. 자, 반대쪽 볼게요. 아, 저는 기도원 오기 전에 어떤 일을 했냐고요? 음, 저는 기도원 오기 전에 귀 관련 연구소에서 일을 했어요. 귀 관련 연구소에서 일을 하다가 아주 나쁜 범죄의 길로 살짝 빠졌었거든요. 제가 귀에 대해 연구를 할 때 귀지들이 많이 필요한데 귀지를 기부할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나쁜 마음을 품고 모르는 사람들의 귀지를 훔치다가 아주 나쁜 길로 빠질 뻔했는데 저희 스승님께서 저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승님 덕분에 새 삶을 살고 있어요. 우리 신도님도 저와 스승님과 함께 열심히 하루하루 기도드리면 분명히 행복한 새로운 삶을 사실 거예요. 화이팅! 자, 이제 귀의 정화도 끝났어요.
마무리해드리고 스승님과 함께 조상님께 기도드리러 가요. 신도님, 귀가 아주 깨끗해졌어요. 오늘 이렇게 귀도 깨끗하고 몸도 마음도 모두 정화를 해서 조상님께서 매우 기뻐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신도님, 저랑 함께 조상님께 기도드리러 갈까요? 아, 그리고 신도님, 아까 전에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조상님께 기도드릴 때 신도님의 마음에 따라 약간의 금액을 같이 올려주셔야 돼요. 어, 금액은 상관없이 우리 신도님 마음에 따라 마음이 향하는 대로 그렇게 제사 비용을 내주시면 됩니다. 이, 이게 모두 다 신도님을 위한 일이니까 신도님이 마음 가는 대로 제사 비용을 내주시면 돼요. 그럼 신도님, 거기 앞에 보이는 봉투에 제사 비용을 담으시고 저와 함께 조상님께 기도드리러 가요. 어, 거기 앞에 보이는 봉투에 제사 금액 담으시면 돼요. 그리고 옆에 보이는, 맞아요, 신도복, 신도복도 차려입고 뭔가 마음을 깨끗하게 한 다음에 저 따라오시면 돼요. 어, 저는, 전, 전 여기서 기다릴게요. 그럼 신도님, 준비되시면 나오세요.